부산 소방이 조치한 심정지 환자의 생존 건수가 지난 이천육 년부터 십이 년 연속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전국 열일곱 개 시도 가운데 유일한데요. 그 비결을 주우진 기자가 알아봤습니다.
심정지 환자 발생 신고를 받은 일일구 상황요원이 영상통화로 전환합니다. 환자 모습이 화면에 뜨자 상태를 보며 응급조치법을 알려줍니다.
입에도 손 빼라고요.
손 빼세요.
입에도 손 빼라고 하시는데. 네.
고개만 옆으로 돌려놓으시고.
이물질을 토해낸 환자는 병원 도착 전에 의식을 되찾았습니다. 부산소방은 이 같은 영상통화 응급처치 실적이 전국에서 가장 많습니다.
보다 나은 처치를 할 수 있다고 일단은 설득을 합니다. 부산 시민들이 적극적으로 응급처치에 지도에 잘 따라주기 때문에.
치료 가능한 병원으로 환자를 신속히 옮기는 것도 전국 일 위입니다.
저희 포스트 십자로 혹시 문의드려도 될까요?
일단 저희 뭐 응급실 진료는 되시고요. 네. 지금 아이씨유 자리나 베드 없어서 이알에스피 해야 되는 거 설명해 주세요.
지난해 전국 소방 전체 실적 가운데 육십사 퍼센트를 부산소방이 차지했습니다.
병원 정보를 다 수집을 한다든지 해서, 그리고 또 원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그 뭐 교수님이나 뭐 핫라인을 번호를 받아서 글로 바로 이제 의뢰를 하고.
전국 최초로 이동형 구급센터도 설치, 운영하고 있는데 골든타임 오 분 도착률을 높이고 있습니다. 이 같은 노력은 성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. 지난 이천육 년 이후 십이 년 연속 심정지 환자 생존 건수가 늘었습니다. 전국에서 유일합니다.
네, 심정지 환자에 대한 구급대원들의 팀워크 향상을 위한 교육훈련에 중점을 하고요.
생사를 가르는 골든타임 오 분을 지키기 위한 노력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. 케이엔엔 주진입니다.